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급등했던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가격이 떨어져서 이제 급급매로 거래가 되는 그런 지역들이 늘어나고 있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분양 물량 이외에 미분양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수도권 지역에도 최근에는 이런 미분양 물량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지금 현재 미분양 물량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의 가격이 더욱더 조정을 받고 떨어질 거라고 예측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많이 올랐던 그런 급등했던 가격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후에는 이 부동산의 가격은 뭐 끝없는 추락, 하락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반등하는 시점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는 부동산의 시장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내수 경기, 그리고 금리 인상에 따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려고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현재는 많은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또한 양도세 유예 기간이 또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매도를 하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 속에서 이제 매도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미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수도권에서 입지가 나쁘지 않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고분양가에 의한 또는 이제 지금 경기가 안 좋고, 어, 부동산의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미분양 물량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동산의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미분양 물량들이 이제 쌓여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미분양 물량들이 쌓여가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부동산에 투자하기보다는 좀 관망하려고 합니다. 지금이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미분양 물량들이 이제 쌓여가게 되면은 공급하는 공급자의 입장, 건설사들의 입장에서는 이 공급 물량들을 많이 확대하려고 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분양이 안 되기 때문에 미분양 물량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공급에 의한 그런 양들을 좀 줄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급 물량들이 어, 많이 쌓이지 않고 적정 규모의 공급 물량이 이제 계속 유지가 되는데, 이런 공급 물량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세제 완화라든가, 그리고 지금 현재는 다주택자분들이 취득세율이 너무나 중과세율이 높기 때문에 어, 사고 싶어도 그런 미분양 물량들을 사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리고 이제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을 무순위 청약으로 해가지고 줍줍의 그런 제도들이 개선이 되면서 이제 누구나가 다 그렇게 미분양 나는 물량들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최근에는 그 해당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 그리고 무주택자 분들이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그런, 어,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 그리고 무순위 줍줍의 물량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해당 거주자가 아니면 그 물량을 쉽게 이제 내 것으로 만들기가 어려운 시장이 됐습니다. 추후에 이러한 시장들은 조금 완화책들이 나오게 되면서 미분양 물량들이 좀 더 쌓이게 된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미분양 물량들을, 어, 계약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 자격 여건들을 마련해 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무리를 해서 청약을 해가지고 무순위 청약이라든가 또는 미분양 물량들을 사기보다는 입지가 좋은 곳의 물량들을 이제 청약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될 수 있게끔 공격적으로 내 집 마련의 수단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을 하기보다는 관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청약 통장의 일 순위 자격 요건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무주택자 분들이라면 이러한 조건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시기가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앞으로 만약에 부동산 시장이 반등을 하지 않고 이런 미분양 물량들이 더욱더 많이 쌓여가게 된다면 다주택자 분들한테도 이런 미분양 물량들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삼억이 안 되는 그런 분양 가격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좀 분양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에 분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분양이 많이 됐었죠. 그래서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할 만큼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천십구 년도 뭐 그때 처음 분양을 했던 그런 미분양 물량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물량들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현상이 이루어지게 됐냐면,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이 물량들을 빨리 이제 계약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분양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십 퍼센트의 분양가 계약금을 이제 오 퍼센트로 낮춰가지고 어 분양을 했던 그런 물량들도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앞으로 더욱더 부동산 시장이 냉각기로 들어서게 되고 이제 분양 물량들이 점점 더 많이 쌓여져서 미분양 물량들이 많아지거나 또는 경기가 더욱더 침체돼서 부동산의 가격이 정말 반토막까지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이제 계약금 같은 경우에도 어 예전에 있었던 것처럼 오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향후 예전에는 계약금까지도 대출을 해줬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의 계약금, 이십 퍼센트의 계약금조차도 일정 부분을 건설사에서 이제 어 그렇게 대출을 활용까지 해주면서 분양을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제 내 돈을 얼마 많이 들이지 않고 계약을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도래할 수도 있을 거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미분양됐던 물량들 같은 경우에 최근에도 수도권에 미분양됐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서 어, 해소가 될 겁니다. 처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미분양 같은 경우에 입지가 어느 정도 받쳐주고 생활 편의 시설이 어, 확충된 그런 지역들, 그리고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추어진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런 미분양 물량들이 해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공급 물량을 많이 이제 확대가 되어야 되는데 공급을 하지 않겠죠. 건설사에서. 건설사에서 공급을 하지 않으면 기존에 있던 그런 물량들, 그런 물량들이 해소가 되면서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물량들이 해소가 되고 그런 물량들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또 상승을 하게 된다면 또 건설사 입장에서는 공급을 많이 하겠죠. 이 수요와 공급을 딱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수요와 공급이 일시적으로 많이 공급 물량이 늘었다가 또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이 공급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해소가 되지 않다 보니까 공급 물량들이 또 줄고, 또 이 공급 물량들이 해소가 되면은 또 공급을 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수요와 공급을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빵처럼 그냥 막 찍어 가지고 수요가 많다고 해가지고 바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동산 같은 경우에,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사하는 기간이 한 삼 년 정도 있다 보니까 그 수요와 공급을 잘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부동산의 미분양 물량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추후에도 이런 미분양 물량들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된다면 이제 정부에서 이 미분양 물량들을 해소할 수 있게끔 그런 완화책들을 내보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시기를 우리는 지나왔죠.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제 그 세금에 대한 그런 특례법을 적용을 하면서 많은 양도세의 완화라든가, 그리고 이런 미분양 물량들, 최초의 그런 물량들을 사게 됐을 때는 세금 혜택들을 이제 주기도 했습니다. 만약에 추후에 이런 물량들이 점점점 더 많이 늘어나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입지가 좋고 그리고 더 저렴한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서 이런 물량들을 아마 등한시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실제로 어 분양 가격도 적정하고 입지가 좋은 곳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면 좋겠죠. 하지만은 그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청약 경쟁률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미분양된 물량들 중에 세금의 혜택에 대한 그런 어, 완화책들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런 규제 완화로 인해 가지고 어떤 자금에 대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물량들이 만약에 있다면은 그러한 물량들 중에 핵심 지역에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부동산 시장을 자꾸 떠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심을 덜 갖는 것 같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이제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러한 상황들은 예전에도 똑같은 상황들이 지속해서 반복이 됐었습니다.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갈 때는 누구나 너도 나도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너무나 관심을 갖고 그리고 몰입했지만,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는 그런 국면이 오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부동산의 가격이 더욱더 떨어질 거다, 폭락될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많이 떠났어요. 또 시간이 지났을 때 이렇게 떨어졌던 부동산의 가격이 반등을 했고, 그리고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됐었는데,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는 미분양 물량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많이 폭등했던 그런 가격들 때문에 어, 좀 조정을 받고 있고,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이 앞으로 더욱더 길게 떨어질 거다, 많이 떨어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시장을 많이 떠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이제 이 부동산 시장에 이십 년이 넘게 있으면서 이 상승과 하락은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과 하락 속에서 어, 나만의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이 시장을 떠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부자가 됐고 부를 갖게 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라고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비난의 댓글들을 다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그분들의 생각은 부동산의 가격이 하염없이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고 모든 지표가 하락세로 이제 전환이 됐습니다. 일부 양도세의 유예 시, 시점, 그 완화 시점까지는 부동산의 가격이 이제 반등하는 그런 여지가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부동산의 가격이 하염없이 떨어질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이 시장에 있게 된다면 내가 어, 정말 오는 기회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지금 현재 미분양 물량들이 나오는 곳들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미분양 물량들이 나왔을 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미분양 물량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아마 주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무주택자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일 주택자가 되신 분들은 그런 미분양 물량들 중에 그래도 입지가 나쁘지 않고 생활 인프라가 잘 확충될 수 있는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의 전략을 활용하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경쟁이 치열할 때는 내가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을 통해 가지고 세제를 활용하고 그리고 넓은 집으로 그리고 상위의 집으로 갈아타기를 하려고 해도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어, 시간이 좀 지나서 미분양 물량들이 좀 더 쌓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공포감에 정말 어, 휩싸였을 때 정말 내가 원하는 주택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제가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요. 중요한 것은 부동산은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종잣돈이 중요하겠지만 부동산을 어, 바라보는 그런 마인드 세팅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음가짐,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투기를 하려고 하는 것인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런 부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어려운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그리고 조정받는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많은 분들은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모든 상황에 처한 상황에 따라서 지금 바라보는 이 시장이 틀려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조정받는 이런 부동산 국면에서 누군가는 하염없이 기다리려고 할 거고 누군가는 기회라고 보실 건데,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잘 판단을 해 보시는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영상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한쪽 방향만 보면서 그 한쪽 방향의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양방향의 어, 내용들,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감내할 수 있는 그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